자, 쿠키런 시리즈 게임 하시는 분들, 일반적으로 쿠키런 킹덤, 쿠키런 온브레이크는 쿠키런의 세계관을 스토리로 담아내면서 그 중심이 쿠키 위주가 되어서 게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물론 쿠키런 킹덤에도 마녀들이 등장해서 관련 내용이 나오기는 하지만 구체적으로 마녀들이 어떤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자세하게 언급하지 않고 있어요. 자, 이제 새롭게 출시되는 마녀의 성 쿠키런 시리즈 게임에서 그 내용이 나오고 신규 게임으로 출시가 이제 코앞에 왔습니다. 삼월 십오일날 이제 출시가 되는데, 먼저 관련 영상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떠나요. 모험이 기다려주는 세계. 전투, 영지, 뽑기. 나만의 기사단을 꾸려보세요.
역사상 가장 위대한 마법 중 하나는 바로 살아있는 쿠키를 굽는 일이지.
자, 마녀 관련된 얘기죠.
단순한 실수? 글쎄, 그렇게 보일 수도 있겠지만 그 생명엔 아주 특별한 의미가 숨어 있거든.
저 반죽에 생명이 깃든 쿠키가 바로 저희가 아는 쿠키런 쿠키들의 스토리죠.
너희가 풀 수 있을까? 그 비밀의 퍼즐을.
자, 이 게임은 기본적으로 퍼즐 게임입니다. 이렇게.
저 쿠키를 구해야 해요.
마녀의 성에 온 걸 환영해. 흥미진진한 모험으로 가득 찬 이곳을 즐기려면 약간의 위험은 보너스지. 이 성을 탈출하겠어! 탈출? 너 정말 재밌어!
하지만 전혀 예상하지 못했어. 이 성에서 우리가 어떤 모험을 하게 될지, 누굴 만나게 될지, 뭘 알게 될지 말이야. 어떤 비밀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 바로 여기, 마녀의 성에서!
흥미롭네. 이건 내 생각보다 훨씬.
자, 이렇게 삼월 십오일날 대공개되고 지금 사전 등록 중이라고 합니다. 자, 밑에 댓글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멋진 게임 만들다니 성장과정 멋지다, 대부분 긍정적인 댓글이 많이 있고요. 자, 여기 보게 되면은 쿠키덤 유튜브에서 이렇게 공개된다는 건 마녀의 성 세계관이 쿠키덤 세계관을 공유한다는 의미다. 참고로 이거는 마녀의 성 따로 채널이 있는 게 아니에요. 쿠키런 킹덤 공식 채널에서 이렇게 올라온 영상입니다. 한마디로 세계관 자체가 분리되어 있지 않고 하나의 세계관으로 아마 이어질 가능성도 어느 정도 연관성이 있다. 자, 그래서 마녀의 성 빨리 출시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너무 기대가 된다. 이런 긍정적인 댓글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도 삼월 십오일날 업데이트 되면 저도 리뷰를 할 거고요. 제 쿠키런 킹덤 같은 경우에는 역시 여러 쿠키들이 등장하면서 각각의 스토리가 쭉 이어서 나오고 있는데, 최근에는 요정왕 쿠키가 출시가 되었죠. 많은 분들이 쿠키런 킹덤의 게임 자체는 보통 일반적으로 자동으로 진행되는 게 많이 있습니다. 수동 컨트롤보다는 대부분이 자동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퍼즐 게임이나 쿠키런 같이 직접 수동으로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게임들이 킹덤하고 같이 하기에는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자, 아까 말씀드린 사전 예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안 하신 분들은 사전 예약해 주시고, 아마 제 예상에는 쿠키성 관련된 콜라보 이벤트도 진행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미리 알고 있으면 킹덤만 하시는 분들한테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킹덤만 하시는 분들한테 도움될 수 있는 정보 팁 영상은 조만간 추가로 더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기술 연구는 감정이 필요하지 않아요. 도와드릴 일이 있을까요? 파악 완료. 무명 기사단.